물론입니다. 아래는 유튜브 채널 트랙터 리뷰 한국어 영상 스크립트입니다. 제목이나 소제목 없이 채널 인트로 포함 자연스럽고 전문적인 스타일로 서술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랙터의 모든 것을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해드리는 트랙터 리뷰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 농업기술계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하베스트 호크 트랙터의 차세대 모델, 바로 신형 하베스트 호크가 공식 공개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이 모델은 수년간의 개발 기간과 수많은 현장 테스트 끝에 마침내 그 모습을 드러냈고, 기존 트랙터의 개념을 다시 쓰는 수준의 혁신적인 기능들을 탑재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진화의 전 과정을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하베스트 호크는 이미 북미와 유럽 시장에서 강력한 견인력과 효율성으로 인정받아온 브랜드입니다. 특히 중대형 농업에 특화된 기계로서 정밀농업 시대에 걸맞은 기술을 꾸준히 선보여 왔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차세대 하베스트 호크는 단순한 외관 변경에 그치지 않고 완전히 새롭게 설계된 엔진 플랫폼, 자동화 시스템, 운전자의 피로를 최소화하는 스마트 캐빈, 그리고 디지털 통합 솔루션이 포함되어 있어 그야말로 트랙터의 미래를 보여주고 있다고 해도 과. 우선 powertrain을 살펴보겠습니다. 신형 하베스트 호크는 최신 고효율 터보 디젤 엔진을 탑재했으며 기존 모델 대비 최대 십오 퍼센트 연료 절감을 실현했습니다. 이 엔진은 티어 오 환경 기준을 충족하면서도 출력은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고 전자 제어식 연료 분사 시스템을 통해 부하 조건에 따른 최적의 성능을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보조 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고부하 작업 시에도 안정적인 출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트랙터의 연속 작업 가능 시간은 최대 열여덟 시간 이상으로 확장되었고 유지 관리 간격 역시 기존보다 이십오 퍼센트 길어져 운영 효율성이 크게, 변속 시스템 또한 완전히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씨브이티 무단 변속 시스템이 기본 장착되어 있어 운전자는 주행 속도와 작업 속도를 완전히 분리하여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특히 정밀한 경운, 화종, 수확 작업 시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더불어 최신 버전의 traction 제어 알고리즘이 적용되어 진흙이나 습지에서도 미끄럼 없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자동 견인력 분배 시스템은 전륜과 후륜 사이의 토크를 실시간으로 조절해 험지에서도 최상의 추진력을 확. 캐빈 설계에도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새로운 하베스트 호크 트랙터는 완전 밀폐형 스마트 캐빈을 채택해 외부 소음을 육십 퍼센트 이상 차단하며 내부 진동을 효과적으로 억제합니다. 이로 인해 장시간 작업 시에도 피로도가 현저히 감소하게 됩니다. 운전석은 공기 서스펜션 기반으로 설계되었고 좌석 위치와 등받이 각도, 팔걸이 높이 등을 자동으로 조절하는 에이아이 맞춤 기능이 적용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각 운전자의 체형에 맞는 최적의 자세를 유지할 수 있으며 장시간 작업 시 허리나 목의 부담을 최소화해 줍니다.
대시보드는 완전히 디지털화되었습니다. 십이, 삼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를 통해 트랙터의 모든 정보, 엔진 회전수, 연료 잔량, 작동 상태, 정비 시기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농작업별 맞춤 유아이를 제공해 현장에서 빠르게 작업 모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디스플레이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과 연동되어 원격 진단, 실시간 지피에스 위치 확인, 원격 제어까지 가능합니다. 특히 농장주가 여러 대의 트랙터를 운용하는 경우 모바일 앱을 통해 모든 트랙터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관리할 수 있어 효율성이 극대화됩니다. 이번 모델에는 자율작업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정밀 지피에스 기반 자율주행 시스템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 센티미터의 오차 범위 내에서 직선 작업이 가능하며 작업 구간을 미리 지도에 입력하면 트랙터가 자동으로 회전과 전진을 반복하여 작업을 수행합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 장애물 회피 기능이 탑재되어 작업 중 나타나는 돌, 동물, 기타 장애물에 대해 자동으로 감속 및 우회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운전자는 장시간 트랙터에 집중하지 않고도 효율적으로 대규모 작업을 수행할 수 있게 되어 차세대 하베스트 호크는 작업기와의 호환성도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아이에스오비유에스 클래스 아이아이아이를 지원하여 다양한 제조사의 최신 작업기와 자동으로 연동되며 연결 후 별도 설정 없이 작업기 제어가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수확기나 분무기 등 고성능 기계와 연계할 경우 하베스트 호크 트랙터는 실시간으로 작업기의 부하 상태를 인식하고 엔진 출력을 조정해 연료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이러한 기능은 특히 곡물 수확 시즌처럼 작업량이 많고 연료 소비가 많은 시기에 큰 장점을 발휘함. 이번 모델에서는 사용자 안전에도 많은 기술이 집약되었습니다. 자동 제동 시스템, 후방 카메라 연동 충돌 방지, 운전 중 졸음 감지 시스템, 캐빈 내 에어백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기존 트랙터에서는 보기 어려웠던 자동차 수준의 안전 기능이 적용되었습니다. 특히 야간 작업 시에는 고휘도 엘이디 작업등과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어 모든 방향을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으며 이 카메라는 자동 주행 보조 시스템과도 연계되어 작업 경로 상의 위험 요소를 미리 감지하고 경고해주. 연결성과 데이터 관리도 이 트랙터의 큰 장점입니다. 하베스트 호크는 자체 클라우드 기반의 데이터 수집 플랫폼을 운영하며 모든 작업 기록, 연료 사용량, 정비 이력, 운전 습관 등을 실시간으로 저장하고 분석합니다. 이를 통해 농장주는 연간 작업 계획을 정교하게 수립할 수 있으며 인공지능이 제안하는 개선 사항을 바탕으로 수익성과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중대형 농장에서는 이 데이터를 활용해 각 밭의 생산성